자, 통분을 먼저 하면 1 플러스 코사인 세타 괜찮니? 자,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통분했어요. 괜찮니? 자, 얘는 뭐가 없었어? 얘가 없었지, 맞지? 그래서 전개부터 해주면 탄젠트 세타 자, 그러니까 탄젠트 세타 빼기 탄젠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아이, 뭐야? 아이씨. 다시 탄젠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지, 맞지? 얘는 약분되잖아. 얘가 코사인 분의 사인이니까 약분되니까 탄젠트 세타 빼기 사인 세타 이렇게 돼버리겠네. 괜찮니? 자, 이거 빼기. 자, 얘는 플러스 여기 탄젠트 이 마이너스를 여기다 줍시다. 괜찮니? 자, 그럼 얘는 얘가 없었잖아요. 맞죠? 자, 전개하면 얘랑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이렇게 되지, 맞지? 그다음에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니까 뭐가 돼요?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이렇게 돼버리네. 괜찮니? 네, 그래서 얘랑 얘랑 이렇게 없어지네요. 괜찮니? 그래서 얘 전개하면 1, 1, 이거 밑에 분모 전개하고 있어. 1 플러스 코사인 세타. 괜찮아? 괜찮니? 얘 코사인 제곱 세타. 1. 아이씨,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할게요. 자, 얘는 합차 공식으로 전개되지, 맞지? 그래서 1 빼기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전개돼 버리네. 그래서 얘를 사인 세타로 바꿀 수 있네요. 분모를. 괜찮아? 사인 제곱 세타로 바꿀 수 있네. 괜찮아요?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바꿨습니다. 자, 얘는 뭐가 남아요? 마이너스 2 사인 세타 이렇게 남지, 맞지? 약분되네요. 얘는 사인 세타분의 마이너스 2 이렇게 돼버리네. 맞지? 아, 그럼 이게 이런 꼴이니까 a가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2가 된다 라는 걸 알 수 있겠네. 이해됐어?